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일일 토요일이고요. 자, 우리 신성에스티 삼 거래일 연속 이제 기관의 엄청난 매수세들 나와줬다. 자, 그러다가 심지어 오만 원권에서 여러 차례 저항을 세 번이나 맞게 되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심지어 주식 좀 한다는 이선생 가족분들도 분할 매도를 서서히 들어가야 되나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자, 절대로 그러지 마시라고 했습니다. 자, 오히려 지금 가지고 있는 자금들 싸그리 모아서 추가 매수 들어가셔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주도주라는 개념을 하신다면 절대로 지금이 고점이라 판단하실 수 없고요. 오히려 지금이 오만 원권 저항권을 돌파하면서 역사적인 최고점을 단숨에 뚫어올리고 자, 삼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 그러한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때 가서 지금의 주가를 바라보게 된다면 굉장히 저점으로 보이시겠죠. 자, 우리 칠월에서 팔월달 살펴보면 조선주들이 섹터 전반을 이끌고 가며 삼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 나와주었고요. 자, 팔월 말부터 현재까지도 우리 로봇 섹터들, 반도체 메모리 섹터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들 나와주었죠. 자, 이러한 주도 섹터의 순환이라는 흐름 속에서 코스피 사천을 달성했는데, 자, 지금 사천이 아니라 이정명 정부가라는 코스피 오천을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자, 이제는 이차전지 그리고 배터리가 이끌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배터리 그거 터지고 위험하고 투자하는데 리스크 있는 거 아닌가요? 자, 여쭤보시는 우리 주주분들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미 K배터리 삼 사가요, 우리 삼 분기 실적 반등에 성공했고 이번 조지아주 구금 사태로 중단되었던 미국 출장을 재개하면서 사업 정상화의 속도를 낸 것인데, 우리 K배터리 삼 사, 엘지, 에스케이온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건설 중인 공장은 총 오십조 원에 달하는데, 자, 이 중 우리 신성에스티와 같은 엘에프피 배터리 사업을 공유하고 있는 기업인 엘지엔솔과 에스케이온은 총 삼십오조에 육박합니다. 자, 현재 미국 현지 생산 조건으로 수주한 계약들의 납기를 맞추려면 공장 정상화를 서둘러야 하기 때문에 우리 비원 소지자들은 우선적으로 미 공장 건설 현장에 복귀시켰고요. 현재는 이스타 소지자 또한 출장이 허용되면서 모든 인원들이 공장 건설을 위한 복귀를 완료했다는 거죠. 자, 미국이 현재 중국의 배터리를 전면 거부하면서 앞으로 우리 K배터리 삼 사가 열심히 일하는 중이고 호황기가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겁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우리 신성에스티 현재 엄청난 동반 상승을 가져오고 있죠. 자, 왜냐하면 우리 신성에스티 정말 똑똑했던 게 최근 몇 년간 우리 이러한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요 증가와 미국의 정책 전환 흐름을 정확히 읽고 선제적인 북미 진출을 추진해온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미 공장 건설이 완료가 되었고요. 이번 하반기 연내 공장 가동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이번 북미 현지 공장은요, 단순 조립이 아니라 핵심 부품의 양산 체제를 목표로 설계된 공장이기 때문에, 자, 이번 연내 가동을 시작하게 되면 세금 혜택과 물론 자, 법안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기 때문에 엄청난 실적과 계약이 쌓여갈 예정인데요. 자, 이도 그럴 것이 그간 태양광 그리고 이에스에스 관련 핵심 부품 자체를 설계부터 생산까지 논스톱 이런 구조적으로 진행하며 국내외 시장에서 이미 기술력을 인정받아온 기업이기 때문이죠. 앞으로 우리 글로벌 이에스에스 시장이 고성장 지속될 가운데 북미가 그 중심이고요. 우리 신성에스티의 이번 북미 공장에 대한 연내 가동은 단순 수출을 넘어서 현지 내 입지를 굳히고 계약을 선점하는 상징성이 있는 겁니다. 당장 이번 십일월에 첫 가동일 맞추어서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올 거고, 현재 기관들도 엄청난 매집을 이어가고 있는 와중에 급등전 개미털기로 인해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겁니다. 제가 우리 이선생 가족분들에게 예정된 북미 공장 가동 일정에 따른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오늘 LIVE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겠죠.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신성에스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삼 차 매도가와 예정된 북미 공장 가동에 대한 일정들까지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무료로 안내드릴 거니까 신성에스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일정들 받아보신 이후에요, 추가적인 문의사항은 영상 더보기란에 LIVE 방송 입장 방법이 있으니까 자, 들어오셔서 채팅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북미뿐 아니라 국내 관련 이슈도 매우 뜨겁습니다. 자, 이번 일조 원 규모 신사업이 이미 시작이 되었고 그 수주 결과가 어떻게 되든 우리 일정에 따른 기대감에 수익 챙겨갈 것이고요. 현재 이에스에스 시장 또한 국내 그리고 북미, 자, 이런 투트랙으로 일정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것이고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오며 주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이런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온다 해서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는 방법 뭘까요? 바로 매도죠. 매도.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자, 이 돈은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치고 올라가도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전고점 뚫어주더라도 수익 실현 물량 나왔다 다시금 치고 올라가는 게 우리 주식시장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어디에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와야지 수익 주머니로 챙겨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매도가 안내드릴 당시마다 최고점 안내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왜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보여드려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한 타점 안내드리지 않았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열 번, 백 번, 천 번, 만 번의 수익을 보여드리더라도 단 한 번 크게 물리게 되면 지금까지 쌓아왔던 것들 한 방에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자, 제가 방송 팔 년 정도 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자, 우리는 대박을 바라는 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 투자를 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자, 내가 투자하고 있는 이 목적이 무엇인지, 자, 이 목적 이루기 위해 어느 타점 잡아야 되는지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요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자, 아니면 사업 일정들 맞추어서 다음 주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신성에스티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LIVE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자, 하지만 하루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저랑 라이브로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 괜찮아요. 나 신성에스티 주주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다 문자만 보내주셔도 자, 여러분들에게 자, 여러분들에게 삼 차 매도가와 이번 북미 공장에 대한 일정들까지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무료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삼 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자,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주가 올라가는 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업 일정 맞추어서요, 몇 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매도에 대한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드릴 거니까 제가 안내드린 대로 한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계좌는요, 저 이 선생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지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정보죠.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열두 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열두 개 증권사에서 만든 브이아이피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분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브이아이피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떠한 호재 뉴스들 나오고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얼마, 얼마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꼭 보시고 투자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리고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한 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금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일정들에 맞춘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거고요. 자, 이러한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자, 여러분들 문자로 핵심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핵심 자료 전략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 로봇, 에이아이, 원전, 조선, 방산, 양자 컴퓨터 등등 자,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 뜨고 있는데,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다섯 가지, 다섯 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자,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시라고 제가 넣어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 자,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이걸 저희가 삼만 사천 원에 매수를 했죠. 자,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육만 팔천오백 원. 자, 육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거는 현재도 진행 중이고요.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자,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아모텍 수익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이백팔십오 퍼센트까지, 자, 최고가가 만 삼천오백삼십 원입니다. 자, 매수가 얼마였죠? 자, 삼천팔백구십 원이었죠. 자, 이때 매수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다음에 지금 만 삼천백구십 원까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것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제가 이 종목 일월 구일에 안내를 드려가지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종목 일 승. 자, 이것도 계속해서 주가 치고 올라가고 있죠. 자, 사천 원에 매수해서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LIVE 방송 종목들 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최근 북한 경제 타협 관련주들 또한 이재명 정부의 임기 기간 동안에 협력 일정 및 매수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공팔 시 오십 분부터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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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제가 라이브로 방송을 진행할 거예요. 자, 그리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문자 그리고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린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은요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라는 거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제가 브이아이피 핵심 자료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 하나 가져왔습니다.
현재 시장 자체가 지속적으로 주도 섹터가 순환하고 있는 시장이죠. 따라서 이러한 순환매 섹터 중 아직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막 받기 시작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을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장기적으로는 이번 연말까지 백 퍼센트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최대 오백 퍼센트까지 폭등할 수 있는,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바로 이 초대형 호재 종목을 신청 주시는 분들 드릴 건데요. 추석이나 설날에 손주들 용돈 줬다고 생각하시고 십만 원만 넣어두셔도 최대 오십만 원 가져가시는 거고요. 천천히 분할 매수만 들어가셔도 오십만 원, 백만 원 그 이상의 수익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 이 히든 종목의 경우 저평가가 되어 바닥권을 형성 중이고요. 실적과 매출이 주가의 하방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리턴 대비 리스크가 전혀 없는 종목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주도 섹터 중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받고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 바로 반도체이죠. 삼성과 애플의 계약에 힘입어서 수급 자체가 쏠리고 있는데요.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현재 시장에서 동사는 삼성의 엠엠에이 대상 기업의 일 차 벤더로서 시장의 조성자 외국인과 특히 연기금의 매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해외 다수 일 티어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 자체 백 퍼센트 원천 기술 세계 일 위인 바로 이 동사. 자, 이런 초대형 호재 종목의 특징 자체는 전반적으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이라는 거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유비에스 등의 외국인 투자은행 중 종목별 그리고 증권사 기관 투자자들의 집중 투자가 들어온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가장 최근에 예를 들어보면 이 대량 매집이 잡힌 종목을 제가 정확하게 팔월 사일 날짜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장전 예상급등주안에서 에이치제이중공업 오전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안내를 드렸고요. 자, 이런 부분들 이미 칠월자 영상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종목으로 소개를 드리면서 박스권을 뚫기 전에 안내가 이미 들어가면서 우리 추적 관찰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에이치제이중공업 그 자리 자체를 보시게 되면 팔월 사일, 팔월 사일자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종가가 어떻게 되죠? 만 칠백 원이 되는 것이고 이천이십오 년 제가 말씀드렸던 팔월 사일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 구간까지 one way rolling으로 끝까지 들어올리는데 한 달 조금 넘는 구간에서 자, 어떻게 되죠? 삼만 사천오십 원까지 자, 삼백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폭등세가 나왔다는 거죠. 최단 기간에 최대 삼백 퍼센트 이상까지 계좌를 완전히 확 바꿔줄 수 있는 모멘텀이 바로 붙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면은 앞서 설명드렸겠지만 분명하게도 시장 조성자들의 매집 자체가 완성이 되어 있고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자, 바로 이 one way rolling의 파동 자체가 가능하다라고 할 것인데, 자, 이 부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치제이중공업 바닥권에서부터 시작된 이 매집의 완료, 결국은 주포가 외국인이고 거기에 이제 연기금이 강력하게 물량 매집을 끝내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키움증권 영문 기준으로 팔월 사일자이죠. 외국인이 이백만 주 이상의 신호탄을 쌓고 그 앞전에 일 분기 이상 천 주 단위로 물량을 매집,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까지 마스가와 엠알오 클러스터 구축 관련해서 최대 호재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미리부터 물량을 확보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매집 자체가 충분하게 완료된 이 해당 동사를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 종목의 경우 전반적으로 이 반도체 섹터 내에서 엄청난 주가 바닥권으로 빠져내려왔고 최대 매물대 자체를 얼마 전에 대량 매집이 들어오면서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자체를 죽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봉상에서는 얼마 있으면 이제 폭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전반적으로 대량 매집 자체가 지속적으로 쌓아오면서 윗단 자체가 지금 매물대가 해소된 상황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최단 기간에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백 퍼센트 이상, 그리고 중기적으로도 최대 삼백 퍼센트 이상의 추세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최대 호재 자체를 품고 외국인이 미리부터 들어와 있는 엄청난 대량 매집, 그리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거기에 연기금의 대량 매집까지 확보가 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해당 히든 종목 받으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고요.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좋아요, 구독, 댓글을 남겨주시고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시면 제가 문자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 문자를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히든 종목 받아가시고 수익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